동동아, 동동아,
응? 왜?
너는 어떤 새를 좋아해?
두루미,
어떤 떡을 좋아해?
인절미,
어떤 물고기를 좋아해?
가자미.
마지막으로 너는 어떤 게임 방송을 좋아해?
유후미!
아, 몰라!
<laughs> 최고예요.
아.
<laughs>
안녕하세요. 유후미의 정기 구독자
<laughs>
<laughs> 성우 홍범기입니다. 네, 제 앞에는 지금 유후미의 예, 이웃, 이웃께서 <laughs> 네.
네. 히로인. 범기님, 그 오더라에도 저희 그 인사말 이렇게 그렇게 소개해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.
아유, 네. 뭐 저희한테 출연해 주신 거니까 저희도 감사하죠.
네, 네. <laughs> 그 유후미 보셨죠?
네. 그럼요, 봤죠.
어, 어떻, 예, 감사합니다.
나오자마자 봤습니다. 네.
어떻게 보셨어요?
아, 일단 되게 참신했고요.
네.
예. 그리고 승훈이가 약간 부럽기도 했고요. <laughs> 제가 해봤던 게임이어서 전 좀 더 몰입감 있게, 아, 나도 저기서 죽었었지 하면서 봤었습니다.
<laughs> 아, 아, 그러시군요.
<laughs>
<laughs> 어, 어떻던가요? 범기님이 이렇게 죽으셨던 부분과 승우님이 죽으셨던 부분이 좀 일치하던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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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훈이가 조금 더 잘 죽더라고요.
<laughs>
아, 저도 아직 끝까지 다 안 해봤기 때문에 하는 중이라서, 네, 유후미가 많은 음, 동기부여도 주고 있고요.
네, 네, 네. 음,
감동까지 받지 않나 그런 생각합니다.
네.
편집이 또 예술이더라고요.
아, 예. 이계윤 성우와 훈이의 최승훈 성우는, 어, 어떤 선후배입니까?
네. 네. 어떤 선후배요?
<laughs> 예.
아, 얼핏 보기에는 잘 안 어울릴 것 같지만 <laughs> 정말 최고의 어떤, 어, 성우로서의 궁합을 자랑하는, 예, 그런 또, 아, 그리고 어떤 그 외모적인 부분에서도 사실 성우계에서 원탑, 투탑을 하는 저희 투니버스에서 또 알아주는 또, 예, 그런.
<laughs> 예. 아, 네네네. 네네. <laughs> 네네. 아, 그거 좀 민망한데요? <laughs>
그리고 또 <laughs> 저는 이름, 이름에 니자를 붙일 수가 없는 이름이라 끼지를 못했습니다.
<laughs> 어, 범기니?
범기니, <laughs> 기니 할 수가 없으니까요.
어, 범기니?
<laughs>
안녕하세요. 한신정입니다.
<laughs> 이계윤 성우와 그 최승훈 성우는 어, 어떤 선배이고 어떤 후배입니까?
반갑습니다. 네. 네. 아, 이계훈 선배님은 제가 정말 성우 지망생 때부터 아, 동생으로 정말 봤던 어, 선배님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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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부산에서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열심히 어, 성우 지망생 그 시간들을 보냈던 선배이자 또 정말 동생입니다.
<laughs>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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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아, 최승훈 성우는 어, 후배인데 어, 처음에 봤을 때는 어, 훈남이다, 잘생겼다.
네. 네, 잘생겼죠?
네, 그래서 어, 어쩜 저렇게 잘생겼을까?
<laughs> 네.
네, 그랬는데 저랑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제가 또, 네, 어, 이렇게 대신은 못하고.
네. 네. <laughs>
이번에 목소리를 들었는데 어, 너무 좋고 어, 승훈이가 저렇게 소리가 좋았나?
음. 음.
예, 승훈이에 대한 그 재발견을 하는 예, 시간이었습니다.
음. 네. 재발견. 음. <laughs> 네네네.
네. 또 그 작가 선생님 굉장히 센스가 있으세요.
네. 네, Nauts님이요?
같이 예.
<laughs>
네, 게임 녹음도 몇 번 해봤는데 어, 너무 디렉팅을 잘해주셔가지고 그 배우가 가지고 있는 거를 잘 표현하게끔 예, 너무 멋지고 정말 같이 일하면서 너무 행복했어요.
그쵸. 끌어내 주시죠? 네. 네. 네.
앞으로 유후미 더욱더 네, 저도 열심히 볼 테니까요.
네. 네.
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이미 다 했기 때문에 <laughs> 매 편마다 또 열심히 해야죠.
네네네. 네.
예, 유후미 잘 됐으면 좋겠어요.
아. 음.
세 분이 아 이렇게 정말 연기 열정을 가진 이계윤 선배님과 또 멋진 승훈이와 또 센스쟁이 그 음악 작가님은 같이 삼위일체로 정말 멋진 아, 그런 유후미가 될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 많이 예, 구독해 주시고 들어주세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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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. 네. 범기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.
네.
앞으로 유후미 많이 사랑해주세요.
유후미! <laughs> 유후미!
지금부터 유후미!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는 영광입니다, 선배님.
한신정 성우님. 근데 얼굴은 정말 안 되나요?
네.
안 되나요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.
안 되나? 아!
네.
아름다운 발과 손으로 만족하겠습니다.
<laughs>